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근데 아주 뽀샤시하게 자연 채광으로 인해 네, 저의 이 라면 먹고 부은 얼굴도 좀 이렇게 예쁘게 자연 채광으로 비춰주네요. 이거를 거들 수가 없네. 너무 부어가지고. 근데 나이 드니까 붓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부어도 주름이 이렇게 사라지잖아요. 주름이. 그래서 지금 그래도 부어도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교보타워 사거리에 있고 골프 레슨을 가고 있고 어... 근로자의 날이라 길이 하나도 안 막혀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보면서 느낀 건데 제가 말을 할 때 되게 인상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인위적으로 지금 웃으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되게 모니터링이 중요하네요. 연예인들은 힘들겠어. 맨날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니까. 근데 전 되게 인상을 많이 쓰더라고요. 인상도 많이 쓰고 약간 표정도 찡그리고 아주 진상이야, 진상. 하지만 뭐 할 수 없지. 그게 난데. 네, 아무튼 날씨가 오늘 엄청 좋습니다. 중국도 근로자의 날인가? 왜 이렇게 하늘이 맑지? 비 와서 그런가? 어쨌든 평소와 같지 않은 날씨에 네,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날 놀러 가야 되네. 드라이브 가야 되는데. 아, 진짜. 어쨌든 그렇습니다. 난 얼마 전에 저기 에이치와이라는 빌딩이 있어요. 논현역에. 저게 한국 야쿠르트인 줄 이제 알았네. 아니 왜 바꾼 거야? 아니 쉼을 선언합니다 이러면서 예쁜 저 신민아 언니가 이렇게 광고 모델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근데 왜, 왜 저걸 저기 붙여놨지? 라고 했더니 에이치와이가 한국 야쿠르트라네? 몰랐어. 나만 모르나? 어쨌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의 요즘 사적인 얘기를 좀 하자면 저는 요즘 열심히 투자를 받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아이알 데크라는 걸 만들어서요. 어, 이제 뭐 명함 같은 거죠. 명함 같은 거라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음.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투자 라운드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안녕, 바바뿅뿅.